왜 오픈 다이아몬드 하는 게 힘드냐면요. 앞, 그러니까 당기고 밀고 하는 그 운동 습관이 있어서 그래요. 네. 그리고 팔을 드는 순간 어떻게 돼요? 뒤로 넘어갈 것 같거든요. 왜요? 상하체가 종적 늘림이 안 되고 있고 중심 연결이 안 되고 있으니까 이 스프닝이 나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어제는 제가 나랑 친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누르게 돼요. 같이. 분리가 안 되는 거죠. 상하체가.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흥부가 기, 기가 막힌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돼도, 이렇게 하면, 남철, 남성, 남되는 거죠. 그래서 웃긴 거예요. 쟤는 바보 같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아, 몰라도 돼요. 아, 이 고전을 모르는 사람들하고는. <laughs> 그렇지 이렇게 저기 주먹으로 좀 때려봐요 얼마나 센지 이제 돌땡이 돌땡이 네, 이렇게 힘센 사람 처음 봤어요 한번 보고 볼수 빨리 와 힘들어 죽겠으니까 여기 눌러봐요 이런 선수 봤어요? 네. 안 밀리죠? 아, 아니야. 엄청나죠? 그렇게 보통 여성의 몸 같지가 않죠? 그렇게 힘을 많이 쓰고 있다 이 말이에요. 팔 요거 드는데 대신 어, 아까보다는 이게 이제 그 다음에 저거 면 여기서요. 팔꿈치 움직이는 거는요. 문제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팔꿈치가 다 펴진 다음에 더 이상 갈수 없는 관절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가려고 하는 시도가 있기 때문에 팔꿈치가 힘든 거거든요. 여기까지 하는 거는요. 뭐 이렇게 할 일이 없는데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다 뭘막 이상한 걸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가동 범위 이상으로 움직이려고 하고 그건 다치는 거죠. 훈련이 아니고. 여기서 이, 이 추가의 힘을 거의 쓰지 않고 할수 있어요. 지금처럼 여기 복부 에 힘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거 할수 있어요. 이제 그대로 날라서 일로 와 보세요.